강남부자 따라잡기 알앤디 재테크 투자연구소에서 인사드립니다. 에이디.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부자들이 들려주는 돈과 투자의 비밀. 로버트 기요사키, 샤론 레흐트 형선호 옮김 책을 변한승은 아래와 한글의 타자로 옮긴 후 영상 컨텐츠로 제작합니다. 엄마 녀석이 입을 열었다. 이번에는 내가 아들의 잔소리를 들 을 차례였다. 시대를 따라가세요. 주위를 둘러보세요. 진짜 부자들 은 교육을 잘 받아서 부자가 되진 않았어요. 마이클 조던과 마돈나를 보세요. 빌、게이츠도 하버드를 중퇴하고 마이크로소프트를 차렸어요. 그 사람은 이제 미국 최고의 부자인데 아직도 사십 대 초반이에요. 어떤 야구 선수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말을 듣지만 일 년에 사백만 달러 이상을 벌어요. 우리 사이에 긴 침묵이 흘렀다. 점차 내가 내 아들에게 우리 부모가 내게 했던 말을 반복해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세상은 변했건만 부모들의 말은 변하지 않은 것이다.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성적을 올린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때는 지났다. 그리고 누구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알고 있었다. 엄마 다시 아들 녀석이 얘기를 했다. 나는 엄마와 아빠처럼 열심히 일하고 싶지 않아요. 엄마와 아빠는 돈을 많이 벌고 그 덕분에 우리는 장난감이 많은 큰 집에서 살아요. 내가 엄마의 말을 들으면 나도 그렇게 되고 말 거예요. 더욱더 열심히 일하지만 더 많은 세금을 내고 빚을 지게 된다고요. 이제 안정된 직장은 없어요. 나도 구조조정이나 인원 감축을 잘 알아요. 또 요즘의 대학 졸업생들이 옛날 졸업생들보다 수입이 적다는 것도 잘 알아요. 의사들을 보세요. 그들은 이제 예전처럼 많은 돈을 벌지 못한다고요. 이제는 사회보장이나 회사의 퇴직연금에 기댈 수는 없어요. 나에게는 새로운 대답이 필요하다고요. 맞는 말이었다. 녀석에게는 새로운 대답이 필요했다. 그리고 나 역시 마찬가지였다. 우리 부모들이 해준 얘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다. 하지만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태어난 우리에게는 그것이 끔찍할 수도 있다. 나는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 학교에 가서 공부 잘해라. 그래서 안전하고 안정된 직장을 찾아라. 나는 아이들의 교육을 인도할 새 방법들을 찾아야만 했다. 나는 어머니이자 회계사로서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는 금융 혹은 재정 문제에 관한 교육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을 걱정하고 있었다.
요즘에는 많은 아이들이 고등학교도 졸업하기 전에 신용카드를 발급받는다. 그럼에도 아이들은 돈이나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어떤 교육도 받지 않는다. 신용카드의 복리 이자가 어떻게 붙는지는 말할 것도 없다. 쉽게 말해서 금융재정 분야와 돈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은 현실 세계에 대한 준비를 못하고 있다. 현실 세계에서는 저축보다 소비가 강조되고 있다. 우리 큰아들이 대학교 일 학년 때 신용카드로 빚을 잔뜩 졌다. 그때 나는 신용카드를 없애도록 했음은 물론 우리 아이들의 돈에 관한 교육을 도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으려 했다. 작년 어느 날 남편이 사무실에서 내게 전화를 걸었다. 당신이 만났으면 하는 사람이 있어. 남편이 말했다. 이름이 로봇 기요사키인데 사업도 하고 투자도 하는 사람이요. 그 사람이 지금 교육상품에 관한 특허를 신청하고 있어. 아마 이것이 당신이 찾던 그것인 것 같소. 구 페이지 팔 절부터 일일 페이지 오 절까지. 오늘이 미래다. 강남부자 따라잡기 알앤디 재테크 투자연구소.